생화학무기 실험 중이냐? 인간아, 인간아. 먹는 걸로 이렇게 하면 벌 받아. 어머니가 이거 얼마나 힘들게 만들어주신 건데. 음식 다 썩을 때까지 뚜껑도 안 열어보고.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냐?
아, 진짜 그놈의 잔소리야.
야, 김안전, 빨리 앉아서 밥 먹어.
아, 됐어. 너나 먹어. 아, 나 진짜 맥그리거 오빠. 대통령 하면 내가 찍어줘야지.
야, 너 빨리 앉아서 안 먹으면 이 사진들 어머니한테 다 보낸다. 요즘 케이티엑스 타면 부산에서도 한 두 시간이면 오지?
아, 진짜 저 진상 우리 엄마보다 더해. 야, 먹어! 먹는다고!
그니까 전화 좀 잘 받아. 자꾸 네가 안 받으니까 어머니가 나한테 전화하잖아.
받으면 잔소리밖에 더해? 빨리 취업이나 하라고 닭살이나 하시고. 네가 취준생의 비애를 아니?
취준생 같은 소리 하시네. 맨날 연애하느라 정신도 없는 게.
이게... 아, 네, 제일 씨. <laughs> 아, 저요? 아, 저 책 보고 있었죠. 아, 네. <laughs> 저녁 약속요? 당연히 안 잊었죠. 아, 이따 데리러 오신다고요? 안 그러셔도 되는데. 네, 그럼 이따 봐요.
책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너의 그 제일 씨는 네가 백날 첫날 유에프씨나 보고 사람 쳐 때리고 그런 줄 아는가 모르겠다. 야, 너 그렇게 본성 감추고 남자 만나면 나중에 사기죄로 고소당해.
네가 요즘 나한테 안 맞았지? 내가 뭐 어때서!
야! 야! 너는 폭력적이고 더럽고
뭐라고? 야, 꺼져!
못생겼고 바보 같고 또 그게 귀엽고.
어? 이게 누구야? 소개팅 와서 다른 여자 좋아한다고 고백한 무개념남 아냐?
아, 목소리 좀 낮춰요. 덕분에 잘생긴 남자친구 생겼잖아요. 지민이 형이랑은 잘 만나고 있죠?
그래, 너보다 잘생긴 놈으로 소개시켜줘서 내가 봐준 줄 알아.
그건 뭐예요?
네 누나가 데이트할 때 이 원피스가 필요하시단다. 나 데이트할 때 교대하기로 해줘서 내가 이렇게 친히 배달까지 해준다. 너도 참 힘들게 산다. 가라.
야, 엄마 친구 아들이 어떻게 친동생이냐? 생판 남이지.
걔 태어날 때부터 보고 똥기저귀 다 갈고 내가 업어 키웠는데 그럼 남동생이 맞죠.
그래서 남자로는 안 보이고?
그런 언니가 주희가 남자로 보여서 소개팅 첫날 퇴짜 놓고 다른 남자랑 사겨요? 걔가 얼굴이 좀 안 되고 센스가 없어서 그렇지 그래도 나름 착실한 애예요. 제가 주희한테 얼마나 미안했는 줄 알아요? 소개팅 안 한다는 억지로 시켰더니 걔가 그날 집에 와서 어찌나 상심해 있던지.
너도 참 세상 편하게 산다. 나는 간다. 데이트 잘해라.
Thank you 언니.
항상 예쁘지만 오늘은 더 예쁘네요.
<laughs> 제일 씨도 멋져요. <laughs>
아, 타실까요? 제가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.
야, 여기서 다 만나네요. <laughs> 누나, 아까 이태원 간다 그랬지? 나도 거기까지 가야 되는데 저거 좀 같이 타고 가자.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나라에서 아껴야 잘 살지.
죽을라고 그냥 버스 타고 가라.
아, 아 그럼 그럴까요? 차가 오래되긴 했지만 제가 안전씨 동생님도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뭐래 저 아재 개그는.
어? 이게 왜 안 되지?
고장났네. 고장났어.
<laughs> 아, 아무래도 그런 것 같네요. 차가 워낙 오래돼가지고. <laughs> 아, 그래도 안전벨트는 꼭 하셔야 되는데. 안전씨, 오늘은 뒷좌석에 앉으셔야 할 것 같아요.
아, 괜찮아요. 제 내리라고 하고 제가 뒷좌석에 앉아서 가면 돼요.
아, 아니에요. 뒤에 짐 좀 치우면 둘이 함께 넉넉할 거예요. 아, 아, 안전씨, 뒷좌석에 앉으셔도 안전벨트는 꼭 하셔야 되는데. 도로교통법 개정된 거 아시죠? 모든 도로에서 뒷좌석 안전띠 착용은 오는 구월 이십팔일부로 의무거든요.
아, 뒷좌석도 꼭 이제 안전벨트를 매야 된다는 거죠? 네, 제가 멜게요. 아, 뭐야?
뭐해?
전쟁은 그렇게 시작됐다. 아니야, 나는 잘 봤는데 면접관들이 날 잘 본지 모르겠다.
안전제일에 백일을?
위하여.
안 그래도 전부터.